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군사기밀 뉴스티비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은 핵탄두 사천삼백 개 이상을 만들 수 있는 핵물질과 핵무기 제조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 엔와이티가 이십팔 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엔와이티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앞둔 한국 내에서 핵무장을 찬성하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다며 한국의 핵무기 제조 능력을 분석하는 기사를 실었다. 엔와이티가 인용한 미국 과학자연맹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스물네 개 원자로를 갖고 있으며 여기서 나온 방대한 양의 재처리 물질에서 플루토늄을 추출하면 사천삼백 개 이상의 핵탄두를 만들 수 있다. 한국은 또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두 차례 비밀리에 핵무기 개발을 시도한 적이 있으며 이천사 년에는 한국 과학자들이 국제원자력기구 이아에 보고하지 않고 핵물질을 재처리하고 농축한 사실이 있다. 엔와이티는 육 개월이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는 서울대 원자핵공학과 서균렬 교수의 주장을 소개하면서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평가했다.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지 못하는 건 미국의 압력 때문이라고 엔와이티는 설명했다. 그러나 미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핵미사일 완성을 눈앞에 둔 북한이 핵을 포기할 가능성이 희박해지면서 한국도 핵무장을 해야 한다는 여론이 한국 내에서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엔와이티는 전했다. 자체 핵무장 찬성이 육십 퍼센트, 전술핵 재배치 찬성이 칠십 퍼센트라는 여론조사도 소개했다. 엔와이티는 일본도 핵무기 육천 개를 만들 수 있는 핵물질을 갖고 있고 핵무기를 일에서 이 년 안에 만들 수 있다고 지적했다. 헨리 키신저 전 국무장관은 북핵을 방치하면 아시아에서 핵 확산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진단했다고 엔와이티는 전했다. 구월 삼일 북한이 육 차 핵실험을 강행한 후 한국 갤럽이 구월 오에서 칠일 전국 성인 남녀 천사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 표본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에 따르면 응답자의 육십 퍼센트는 자위적 핵무기 보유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지지 정당별로 보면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지지층은 각각 팔십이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가 핵무기 보유 주장에 찬성했다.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도 찬성 오십이 퍼센트, 이 반대 사십삼 퍼센트 보다 많았다. 핵무장엔 여러 난관이 있겠지만 가장 기초적인 숙제는 독자 핵무장 능력이 우리에게 있느냐이다.
이에 대해 이천십일 년부터 핵무장을 주장해온 핵공학자 서균열 서울대 공학전문대학원 교수에게 물었다. 서 교수는 천구백칠십팔 년 서울대 원자핵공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 엠아이티에서 천구백팔십오 년과 천구백팔십칠 년에 각각 석사와 박사학위를 취득한 원자력 전문가다. 한반도 비핵화와 미국의 핵우산 버려야 왜 핵무장을 주장합니까? 예를 들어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전세로 산다면 주인이 나가라면 나가야 하니까 비록 소박하더라도 내 집을 갖는 게 낫죠. 미국에 핵우산이 있다고 해도 우리가 핵을 갖는 것보다는 못하다는 얘기인가요? 미국의 찢어진 핵우산 가지고는 우리를 지킬 수 없어요. 전술핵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우리가 아니라 미국이 운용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쏠 수 있는 우리 핵, 대한민국의 핵이 있어야 합니다. 한반도 비핵화와 미국 핵우산은 미련, 망상, 집착입니다. 이제는 버리자는 거죠. 비핵화 어떻게 합니까? 언제부터 핵무장을 주장했습니까? 이천십일 년쯤이요. 우리에게 핵무기를 만들 능력이 있습니까? 미국은 칠십 년 전에 만들었는데 우리는 왜 못합니까? 북한은 그 열악한 조건에서도 끝내 핵무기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우리 지디피가 북한보다 오십 배 많은데 왜 못하냐는 거예요. 우리는 세계 삼 대 원자력 강국입니다. 우리는 핵무기 제조 기술을 갖고 있지 않은데요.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전에는 이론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박사들이 대규모로 모여서 연구해야 했지만 지금은 세상이 달라졌어요. 만드는 방법이 다 알려졌어요. 기본적인 이론, 제조 기술, 화약 비율이 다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원자탄 설계 도면이 떠 있어요. 우리가 만들지 못할 이유가 없어요. 결심하면 육 개월 이내에 기폭장치, 투발수단 갖춘 핵무장 가능. 국내에 핵무기 연구자가 있습니까? 애석한 건 국내엔 그 분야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가진 분이 없어요. 저는 용케 미국 엠아이티 유학 시절 관련 정보를 접하면서 원자폭탄을 다루게 됐죠. 인력도 없는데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다행스러운 건 칠십 년 전엔 핵개발에 핵물리학자나 노벨상 수상자가 참여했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학부 수준의 지식을 갖춘 응용공학을 전공한 공학도 오백 명만 있으면 문제없다고 봅니다. 삼성전자, 한화, 엘지화학이 있는데 우리가 만들지 못할 이유가 없죠. 핵무기 원료인 고농축 우라늄이나 플루토늄은 어떻게 조달할 수 있습니까? 국내 원자력 발전소 여기저기에 널려있는 게 플루토늄인데요. 플루토늄을 재처리하는데 시간은 좀 걸리지만 길게 잡아도 육 개월이면 우리도 핵무장을 할 수 있습니다. 국내 보유 플루토늄 양은 얼마나 됩니까? 핵무기 오천 개를 만들 수 있는 양입니다. 핵무기 오천 개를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요. 핵무기 한 개에 플루토늄이 얼마나 들어갑니까?
핵무기 한 개에 플루토늄 오 킬로그램이 들어갑니다. 오천 개라면 어마어마한 양이죠. 플루토늄 오 킬로그램이 폭발할 때 위력은 어느 정도입니까? 백 킬로톤, 티엔티 십만 톤의 폭발력이에요. 우리가 핵무기를 만든다면 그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마음만 먹으면 육 개월 이내에 기폭 장치와 투발 수단을 갖춘 핵무장이 가능합니다. 꽤 걸리네요. 플루토늄을 재처리하는 시간 때문이에요. 그게 삼 개월 정도 걸리는데 나카소네 수상 시절부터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해온 일본은 빠르면 삼 일 안에 만들 수 있어요. 우리에겐 삼성전자, 엘지화학, 포스코, 한화가 있다. 우리와 일본의 개발 기간 차이는 재처리 기간 탓입니까? 우리는 플루토늄을 끄집어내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고 있지만 일본은 예전부터 비축해놓고 있었으니까요. 일본은 또 도쿄대학교, 도쿄공업대학교에서 대학생들이 핵무기 제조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버젓이 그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 만들겠다고 하면 일본은 조립만 하면 돼요. 우리는 그런 게 없었으니까 한 육 개월 정도. 개발 비용은 일조 원밖에 안 들어요. 몇 개를 만드는데 일조 원이 듭니까? 한 개, 한 개요? 최초 핵무기 한 개를 만드는데 일조 원이 들어요. 우라늄 농축 공장, 플루토늄 재처리 공장을 만들어야죠. 고폭 장치, 핵물질을 임계 상태로 압축, 결합시키는 폭약 장치 도 개발해야죠. 인력도 양성해야죠. 국방과학연구원, 삼성전자, 엘지화학, 한화, 포스코 등 우리는 원자폭탄을 만들 수 있는 유리한 조건을 다 갖추고 있어요. 핵개발 이후엔 양산하니까 한 개당 비용은 백억 원 정도입니다. 그때부터는 찍어내는 수준이라고 봐야죠. 핵개발을 하려면 실험도 해야 하는데요. 핵실험 필요 없어요. 이스라엘은 핵실험 안 했어요. 슈퍼컴퓨터를 이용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상 공간에서 빵빵 터뜨리고 설계 바꿔서 또 터뜨리고, 사실 우리는 핵실험 할 장소도 없지 않습니까? 사드, 사드 하나 놓는데도 반대가 심하잖아요. 국가위기 상황이라면 해야죠. 이름에 악, 악이 있는 산에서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암반이 튼튼하니까요. 여기 관악산에서도 할 수 있어요. 바위산이고 화강암으로 돼 있으니까요. 시뮬레이션을 통해 오 회가량 실험한 다음 최적화하고 관악산 같은 곳에서 실험하면 돼요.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군사기밀 뉴스티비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